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르입니다. 뭐 오늘은 이거랑 관련 없지만 가챠 구매한 것을 개봉해볼까 합니다. 오늘 개봉할 것은요, 짜라란, 이렇게 제가 직접 가서 뽑아온 건 아니고요. 지금 시기가 시기다 보니까 뽑으러 가기가 조금 그래서 살짝 비싸긴 한데 온라인에서 검색을 해서 이제 구입을 했어요. 카푸캬라라고 하는 중에서 제가 나온 지 조금 된 애들도 있고 최근에 나온 애들도 있는데 계속 검색을 하다가 갖고 싶은 종류들을 좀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구입을 했는데 갖고 싶은 것 중에 지금 못 구하는 애들도 많더라고요. 뭐 그건 어쩔 수 없고 하나씩 개봉을 해서 조립을 해볼 거예요. 우선 이거 이렇게 생겼거든요. 되게 좀 캡슐이 특이하게 생겼죠. 전부 다른 모양이에요. 이 캡슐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여서 개봉을 해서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픈을 하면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비닐 다 뜯는 것만 해도 한참 걸렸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삼 종이에요. 벨이랑 에리얼이랑 자스민인데 제가 다 구입하진 못했거든요. 완성입니다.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빠르게 개봉해볼게요. 빠르게는 안 되려나? 에리얼. 두 번째 건 이렇게 에리얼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제가 디즈니 프린세스 중에서 최애가 에리얼이거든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세 번째 거 개봉합니다. 하나, 둘, 셋. 오! 오로라 공주네요. 이렇게 꽂아주면 오로라 공주님. 어, 이것도 되게 예쁘다. 다음은 보라색 해볼까요? 이거 깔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방금 손 찔렸어요. 어머, 파츠 엄청 많어. 공주님, 파츠가 굉장히 많으시군요. 짜란, 음, 완성입니다. 다음은 이겁니다.
얘도 상태 장난 아닌데? 어, 얘는 뭐 이런 게 붙어있네요? 좀 옛날 거라 그런가? 뭐지? 얘는 왜 이게 붙어있지? 어? 왠지 붙어있는 게 세 개니까 이거 말고 이건가 봐. 이건 먼저 <laughs> 열게요. 얘는 봉인. 다섯 번째는 이거 에리얼 나와야겠죠? 에리얼, 에리얼. 제가 에리얼을 되게 좋아해서 에리얼은 좀 많이 샀어요. 아마 방금 안 뜯은 파란색도 에리얼일 겁니다. 으쌰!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여기다. 이거는 파스텔 톤이거든요. 그냥 일반 색은 아니고 이것도 다 파스텔이에요. 이거랑 오로라 공주도 파스텔이에요. 원래보다 색이 조금 파스텔 톤으로 밝은 색으로 나왔어요. 이거 너무 귀엽다. 조개 모양 너무 귀여워요. 어, 열려. 어, 귀여워. 짠! 조개 위에 있는 에리얼 공주님. 아, 이거 되게 조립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저 좀 헤맸어요, 조립하다가. 꼭 세 개가 남았는데 이것도 비슷하게 조개 위에 앉아있는 에리얼일 거거든요. 이거는 가장 최근에 나온 거거든요. 지금 얘는 구하기 쉬울 거예요. 나온 지 얼마 안 된 애라. 짜잔. 이렇게 엎드려 있는 에리얼입니다. 아, 예쁘다. 뭐 가챠, 카푸캬라 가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비싸긴 한데. 이게 여섯 번째, 조개 위에 엎드려 있는 에리얼. 음, 다음은 이거. 이거 딱 봐도 대충 보이겠죠? 딱 얼굴 봐도 보이는 신데렐라는 굉장히 파츠 많아요. 이거 뭐야? 대박이다. 짠! 호박마차 완성했어요. 호박마차에 신데렐라를 이렇게 태울 수 있어요. 짜잔. 이게 신데렐라가 춤추는 것 같죠? 마지막! 마지막은 이렇게 항아리 모양입니다.
짠! 뮬란입니다. 뮬란은 이게 따로 끼는 거는 없네요. 정말 그냥 항아리에 앉혀놓게끔 되어 있어요. 유독 에리얼만 많고 없는 공주님들이 조금 있는데 앨리스랑 팅커벨, 자스민 공주님이 지금 나와 있는데 제가 구하지를 못해가지고 없는데 가능하면은 좀 일본에서 구해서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까지 깠는데 사실 오늘 산 게 이게 다는 아니고요. 이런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걸 사면서 판매하는 곳을 조금 뒤적뒤적 했는데 산리오 가챠가 있었거든요. 산리오 가챠에서 제가 쿠로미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짠! 거의 쑤셔 넣어야 되네요. 쿠로미가 디테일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귀여워. 이 산리오 가챠 같은 경우는 네 종류가 있었거든요. 이렇게 폼폼푸린이랑 시나몬이랑 쿠로미, 키티 해서 네 종류였어요. 근데 좀 신기했던 게 여기 다 이렇게 들어있으면 보통 여기에 마이멜로디가 들어갔는데 마이멜로디는 없이 쿠로미가 들어가서 그게 조금 신기했어요. 다음에 또 오픈할 만한 거 생기면은 제가 들고 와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